저희가 메이크업 사진들을 준비를 했는데 이때 사용한 메이크업은 이거다 이렇게 조금 질문하고 답하는 시간 좀 가져볼게요.
아, 진짜 임수정 씨. 아.
베타미 역할로 했던 기억나죠?
너무 예뻤어, 저거.
진짜 예뻤어요, 베타미.
너무 꽉 찬 메이크업보다는 조금 흐트러진 듯한 블렌딩, 아이라인도 아사모사하게.
어.
네. 블러셔인데 그때 이제 베타미 메이크업 할 땐 블러셔를 섀도우처럼 사용했어요. 음영감을 이제 낸 다음에 이제 눈두덩이 같은 경우나 이런 부분을 이제 이렇게 음영감 있게끔 포인트 컬러를 지금 이렇게 grayish한 듯한 느낌으로 포인트를 사용을 했어요.
어.
사실 화보 촬영을 하면 그 색깔이 그대로 나오는데 드라마 같은 경우는 움직이는 동영상이잖아요.
어, 네네.
그러다 보니까 너무 선명하거나 너무 진하거나 그러면 배우의 연기가 나오질 않습니다.
그쵸. 아.
어, 시선이 너무 딱 가려지기 때문에. 물론 요즘은 역할이 그만큼 다양해져서 <laughs> 갑자기 너무 도상이다 보니까 <laughs> 과거부터 이십 년까지.
아, 너무 과거, 예, 아, 교수님, 아, 교수님 아직 네, 수첩 적고 있어요. 네, 이십 년.
나 지금 세 시간째 연장되고
네. 네.
아, 이십 년, 이십 년 전에네.
있어.
아이라인 겸 포인트 겸 해서 사용을 했어요. 네, 그래서 뒷꼬리가 조금 길어 보이면서 이미지가 좀 될 수 있도록 코랄하고 로즈빛 컬러는 안쪽에는 이 컬러를 썼고요.
음, 아.
바깥쪽은 코랄 느낌으로 써서 러브씬이 있을 땐 조금 더 사랑스러운 느낌을 내려면 이제 코랄 느낌, 약간 센케 느낌을 내고 싶을 때 이걸 좀 더 선명하게.
아. 아. 진짜 김남주 메이크업.
김남주 메이크업 알려주세요.
진짜.
아나운서국에서 국장이 되기가 여자가 되게 되게 힘들대요. 이제 그런 분위기가 있는데 강하면서도 이제 아픔을 가진 슬픈 그런 캐릭터였기 때문에 색감을 좀 많이 담았고, 마지막에 포인트는 결국 그 약간 붉은빛이 나는 섀도우였거든요.
아. 그쵸. 음.
이게 원래 이런 거 같이 썼는데 이렇게 섞어 썼는데 이게 지금 많이 깨져서 거의 같은 컬러예요.
아.
가운데 이 컬러.
아.
이게 눈가에 들어가면 붉은빛이 나-, 많이 나는데 손등이나 다른 곳에 바르게 되면 약간 퍼플빛이 나는 그런 붉은빛이에요.
음. 아.
그리고 속눈썹을 이제 대부분 형체 부분에만 이렇게 숱이 좀 많은 그런 속눈썹을 써서 힘 있는 속눈썹을 사용을 했고, 그 다음에 이거 립스틱인데
립스틱 제일 궁금해요.
음.
비싼 거 쓰셨다.
이것도 브랜드 어디예요?
톰포드라는 브랜드.
어, 잠깐만, 그 선글라스 유명한, 네.
아, 아 <laughs> 선글라스 나오는데. 선글라스 나오는데.
선글라스 면세점에서 자주 샀어요, 네.
아, 저도 알고 있어요.
색감도 좋았지만
잘 나오나 보다.
오, 나 처음 봐요.
베이스 컬러로 쓰고 가운데 포인트 컬러, 그리고 립은 약간 오버립.
어, 이번에 음파, 음파.
음파, 음파.
기본적인 전체적인 베이스는 다 약간 이런 오렌지 빛이에요.
아, 베이스부터 컬러가.
네.
과즙하면 오렌지지.
그래서 일단 아이섀도우는 근데
와.
와.
이렇게 진하게 발색을 하지 않고 좀 은은하게 눈가에 그냥 뭔가 호수에 반짝이는 느낌 정도로 그냥
와.
셰, 섀도우 대신 전체적으로 다 발라요?
전체적으로 네, 언더에도 똑같이 발라주고 음영을 이런 아이들로 넣었어요.
볼터치인데요?
네.
오.
약간 자연스럽지만 과즙미에 연결될 수 있게 해줬었고, 저는 보통 매트한 립스틱 활용을 많이 하는데 이 컬러 립을 사용해가지고 아이라인을 그려줬었어요.
아. 와.
사실 아이 메이크업을 그렇게 해도 펄이 안 보일 때가 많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젤 타입으로 한 번 더 군데군데만 얹어서 스크류 브러쉬로 블렌딩 해주면 자연스럽게 좀 분사되거든요.
또 영롱하고.
그다음에 마스카라는 먼저 기본 베이스 컬러 픽스로 먼저 일 차 발라주고, 그리고 이게 뭉쳐지게 진하게 잘 발려요. 펄감이 돋보일 수 있고 컬러가 돋보일 수 있게 이 마스카라 사용해서 그렇게 했었었고, 블러셔는 이렇게 두 가지를 섞어서 광대 부분, 앞에 과즙미 있는 애플존뿐 아니라 이렇게 광대 약간 연결해서
까지.
확실히 여배우랑 컬러 다르죠?
해줬었어요.
네. 아니 뭔가 화려해요.
네, 맞아요.
색깔이 일단 베이스부터 오렌지 뭔가 말다 했어요.
이런 거 막 사용하냐고.
네네.
어머, 어머.
그리고 립은 이제 너무 눈이랑 전체적인데 힘을 많이 줘가지고 그냥 이렇게 틴트만 발라서 네,
틴트?
아.
글로스 제품을 얹어가지고 그냥 좀 가볍게. 이거 사실 아이 글로스인데 저는 입술에다가도 써요.
아, 우와.
아이 글로스가 아무래도 좀 덜 끈적거리거든요.
괜찮아요?
근데 춤춰야 되니까 혹시 머리카락
아.
아.
벗고 할 수 있어서 아이돌 분들이 촉촉하게 입술 연출하기가 좀 어렵거든요.
노래.
아, 그렇겠다.
아.
네, 그래서 이게 좀 덜 붙을 수 있는 거.
아이글로스를. 각자 이제 자주 쓰는 제품들이 있다면.
아스달 연대기 김옥빈 씨 할 때도 섀도우도 약간 레드빛 들어가서 이 레드 펜슬을 썼었거든요.
어, 네네네. 어.
눈 밑쪽으로 점막, 점막 쪽에 살짝 그어주면서 살짝 뒤에 그라데이션을 해서
아, 립 펜슬을요? 우와.
아, 우와.
붉은 느낌을 좀 줬었거든요.
약간 그럼 약간
많이 하진 않고 이렇게 좀 계속 조금 붉은 톤이 잘 어울려서 약간 붉은 톤을 넣어서 이런 느낌의 라인을 줬었고, 크림 파운데이션을 약간 컨실러나 하이라이터 대용으로 사용을 하는데 이렇게 되게 촉촉하고 잘 발려요. 그리고 광이 나고 싶다, 난 너무 매트하다, 좀 건조하다 하시는 분들 이거, 이거 최고예요. 이게 두 가지가 있는데 이렇게 하이라이터가 있고 이렇게 촉촉하게 광이 나는 게 있고, 보이세요?
하이라이터예요?
이렇게 그냥, 그냥
우와, 광이 나는 거,
우와.
발라도 윤기가 나 보여요.
아, 선생님 영어 구독할게요.
어, 나 저런 거 처음 봐.
선생님 유튜브에 이런 거 다 알려주시는 거예요? 아, 구독할게요.
네네네, 그럼요. 크리스찬 디오의 칠칠칠 컬러랑 구구구 컬러는 굉장히 시그니처 컬러예요.
와.
약간의 라이트한 레드, 조금 진한 레드인데 굉장히 시그니처 컬러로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하고, 요거는 호불호가 거의 없는 레드인데 동양인 누구나 발라도 그냥 다 잘 어울리는 레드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어. 어? 너무 사고 싶다.
이 끼임 현상도 제일 잘 막아주고 눈가를 되게 매트하게 만들어놔서 섀도우를 입혔을 때 뭔가 착착 뭔가 들어가는 느낌?
발색이 잘 되죠.
아, 어, 가까이서 보니까 보여요. 여기는 엄청 찌 밝아요.
이렇게 뉴트럴한 정말 고전적인 뉴트럴 컬러들에 요즘 잘 쓰는 컬러인데, 그리고 연예인들 예능 갈 때 많이 바르는 컬러, 이런 뉴트럴 계열들 많이 쓰는 편이에요.
어, 어.
사실 립스틱을 제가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제 파우치 안에 진짜 다양한 리얼이에요.
와.
이거는 정말 제가 쓰는 거. 그리고 이거는 발림성이 진짜 부드럽고 컬러들이 다 되게 트렌디해요. 갈색 컬러에 좀 좋아해가지고 이 문리 컬러라고 이게 약간 마른 장미인데 엠엘비비의 약간 채도 높은?
그런 느낌이어서 저는 이 컬러도 진짜 좋아하고, 그리고 이거 세레나데라는 컬러인데 이거 블러셔로 발라도 진짜 예쁘거든요.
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약간 배우분들이 쓰시기에 조금
아, 생각보다 좀
응.
예쁠 수 있는 거.
세레나데?
그리고 코랄, 그냥 말 그대로 라코랄.
어머머머.
근데 조금
나, 내가 바로 코랄.
아, 와우!
네,
나 코랄.
이름에 센스가 있는데.
이런 거? 요즘에 최애 레드? 맑아요. 그래서 이거를
오, 너무 예쁘다.
어!
지금 입술에 바르신.
일육일 네, 틴트처럼 바르셔도 예쁘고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스머징해서 바르셔도 되고 저처럼 이렇게 풀 커버로 바르셔도 되고, 그리고 틴트 하나 항상 그냥 내추럴하게 바르고 싶을 때.
어. 와.
아, 차차피필.
어.
요즘에 가장 많이 쓰고 있는 거는 약간 이런 기본적인 음영 섀도우들 많이 쓰고 있습니다.
어, 어디 거예요?
어.
이거는 정샘물 뷰티 제품인데 사실 마음에 드는 제품을 찾기가 힘들었었는데 이거는 정말 피부에 싹 스며드는 그 음영감이 너무 예뻐가지고 기사사진이나 그냥 자연스럽게 연출할 때 많이 쓰고 있고, 이거는 제가 메이크업하면서 한 범처럼 쓰고
정샘물.
진짜 볼.
있는 섀도우인데 이게 보이는 거랑은 좀 달라요. 그래서 약간 좀 이렇게
어, 바르니까 느낌 되게 있다.
뭔가 브라운 같으면서도
요 좀 이렇게 눈 밑에 발랐을 때 분위기도 있어 보이고 붉은기가 있으면서 운 것 같은
아,
그렇대. 뭐 레드 계열 여기 살짝 바르면
그런 눈이 좀 들면서
어, 진짜?
되게 그런다고
네,
막
하더라고요.
확실히 그냥 브라운보다는 좀 더 다른 느낌으로. 그리고 이 퍼플은 피부톤이 좀 칙칙하거나 이럴 때 포인트 컬러를 그냥 같이 블렌딩해서 사용하면 묘하게 그 눈빛에 약간 보랏빛이 돌면서 좀 더 화사해 보이는 포인트 컬러더라고요.
오.
요거는 lip and cheek인데요. 요것도 이렇게 치크도 바르고 그다음에 립에도 바르는 컬러인데 생각보다 직접 발랐을 때 자연스러움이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아. 응, 엄청 발색이 잘 돼.
그래서 저는 요것도 되게 잘 쓰고 있고, 여기 같이 들어있는 요 광택 주는 글로즈도 같이 쓰면 되게 예뻐가지고, 이거는 삼각존 용으로 쓰는 건데 바비 브라운 카멜 색깔이거든요.
오. 뒤에 그냥 케이스. 아.
토스트로 채우면 좀 허전하다 했을 때 이렇게 카멜 색깔로 이렇게 채우면,
어디 거예요, 선생님? 저 화려한 저 그건 뭐예요? 그
후다뷰티에서 나왔던 이런 시즌에 나왔던 이런 형광 팔레트인데요.
섀도우예요?
네, 컬러가 워낙 다양하고 여러 가지여가지고
와.
진짜 아이돌 아니면 진짜 쓸 수가
와. 진짜.
컬러가 진짜 팝하다.
없겠다.
너무 예쁘다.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발색을 한번 하나만 딱
진짜.
와, 발라주세요.
보여드리자면
또 신기하네.
그냥 반사빛이 있으면서 되게 특이한 컬러예요.
그렇게 막 또 막 쨍하진 않네? 어.
난
그러니까 어느 방향에는 보랏빛 나고 어느 방향은
네, 발색도 되게 잘 되고요.
아, 우와, 와, 저 색깔 너무 힙해.
근데 그거 너무 예쁘다.
네.
와.
저는 일단 피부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아, 아, 베이스.
어, 뭐예요, 선생님?
팩이에요?
요 볼 앞쪽에 탱글한 느낌 있잖아요. 유수분 밸런스가 제일 잘 맞아야 될 부분이 눈가에 있는 부분하고 이제 모공 있는 부분이 가장 탄력 있으면서도 조여지는 듯한 부분이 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그 부분을 이렇게 동그랗게 붙이는 거거든요. 볼 앞쪽에다가 이렇게 대서 사용을 하고 예를 들어서 피부에 열감이 있는 분들은 냉장고에다가 넣어놓고 사용해도 좋고, 건조하거나 이 각질이 있었을 땐 그 위에다 올려놓고 닦아낸 다음에 다시 베이스를 하면 좋아요.
헉, 너무 시원해요. 네네. 저 각질이 있나 보다. 네.
바세린 건조하면 많이 바른다고 얘기를 하는데 이거는 젤 타입으로 돼 있어서 약간씩만 해서 손등에다가 한번 발라보세요.
네. 어머. 헉, 이거 입술에도 발라도 돼요?
네, 그럼요.
우와!
건조해가지고.
네.
음. 어, 맛도 있어.
이거 임산부들 튼살에 바르는 걸로 유명하잖아요.
네네, 맞아요. 맞아요. 영국에서.
어, 너무 촉촉해.
그래서 지금 어, 너무 잘 사용해요.
아, 큐티클이요?
이렇게 큐티클, 큐티클에다가.
교수님한테 칭찬받았어. 교수님, 저도 입술에 발랐어요.
<laughs> 칭찬해드려요?
네.
네, 잘했어요.
아이, 귀여워.
온천수 미스트. 저희 샵에서 정말 많이 쓰거든.
아, 이거 알죠, 알죠. 아, 네.
열을 내리고 피부를 이제 진정시키는 어, 타입으로.
어, 저 제 얼굴에 열 났어요.
네, 자, 뿌려줄게. 뿌려줄게. 이 언니가, 이 언니가 해줄게. 자.
아, 근데 원래 이렇게 미스트 동그랗게 뿌리는 거예요?
네네네, 그쵸.
헉, 어떡해. 우리 그냥 이렇게
그동안 어떻게 뿌렸어?
찍찍, 어, 이렇게 동그랗게
했는데.
이렇게 뿌려야
뿌려주면
약간
돼. 많이 배워가.
전반적으로.
두들기는 거예요?
어, 그쵸. 그렇게 해야 돼요.
네, 두들겨야 되죠.
왜냐하면 공기 중이 조금 건조하면 이 온천수는 그냥 물이기 때문에 얼굴의 수분감을 오히려 뺏길 수가 있어요. 그쵸? <laughs> 네, 망치기법으로.
아, 네. 망치기법.
네.
손이 되게 귀엽다.
그쵸?
이 미스트 같은 경우는 요즘 미세먼지 때문에 힘들어하잖아요.
네.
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anti-pollution이라고 해서 어, 뿌렸을 땐 안은 촉촉하고 겉은 매끄러운 그런 타입이에요.
어머, 안 달라붙게 미세먼지가. 어머,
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어머.
어머, 어머.
먼지가 많으니까. <laughs> 언니가 뿌려줄게. <laughs> 자,
교수님.
이건 이름이 뭐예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수마노 제품이고.
아, 이 팩이랑 같이.
수마노. 수마노라는 이 브랜드는 처음, 선생님이 만든 브랜드
그러니까.
네, 맞아요.
아니에요? 브랜드 아니에요?
네, 맞아요.
맞는 분인데. 진짜요?
네, 맞아요.
진짜로?
네.
오늘 알고, 알고 물어본 거야?
아니, 근데.
뭐예요? 잠깐만, 교수님! 교수님!